안녕하세요, gijaengni입니다. 저 오늘 차박할 거예요. 여기 연못이 보이는 캠핑장에 왔고 지금 힐레베르그 20XP 차에 덮어서 씌우고 있는데 생각보다 미끄러져가지고 잘 안 되네요. 그래도 거의 다 했어요. 이 정도만? 아, 오늘 너무 덥네요. 코에 땀났어. 이걸로 하면 될 것 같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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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술 먹으면 괜찮아.
어우, 좋은데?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더워가지고 땀이 삐질삐질 나요. 입에 구멍 났나? 왜 이렇게 맨날 흘리냐? 기분이 좋습니다.
요거 컴퓨터 책상 앞에 놓고 쓰는 조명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. 네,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요. 좋아. 오늘 불멍은 이걸로 하겠습니다. 따끈! 이제 밥 먹을게요. 오이소박이.
짠. 어우. 뒤에 연못이 바로 있어서 view도 정말 좋고 소리가 너무 좋아요. 물소리가 계속 나서. 꽃가루가 엄청 날려요 지금. 헐, 들어갔어. 갑자기 왜 이렇게 날리지? 꽃가루가 너무 날려서 차 안에 들어가야겠어요. 저 꽃가루 계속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정리하고 안으로 얼른 들어왔어요. 여러분, 저 아까 사고 날 뻔했잖아요. 강변북로에서 제네시스 아저씨가 졸음운전한 것 같아요. 진짜 한 이만큼 남기고 멈췄어요. 진짜 눈을 <laughs> 질끈 감고 제 앞차가 그 앞차를 받고 저는 바로 서고, 근데 제 뒤에 있는 차가 무조건 박을 것 같은 거예요. 제 차를. 소리도 안 나왔어요. 너무 놀래가지고. 근데 저랑 제 뒷차랑 무사히 사고 안 나고 지나갔습니다. 와, 이게 진짜 박을 뻔하니까 억소리도 안 나더라고요. 그냥 <laughs> 이러고 브레이크 겁나 세게 밟고 진짜 두 눈을 질끈 감았어요. 이렇게 살았어요. camping 하시는 분들 다 운전 거의 다 대부분 하시니까 진짜 여러분 안전운전 하세요. 아, 그리고 지금 바람이 점점 강해져가지고 타프를 다 내려놓고 왔어요. 폴대랑 다 뉘어놓고 와가지고 저는 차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
와, 갑자기 진짜 많이 와요, 비가. 비가 엄청 많이 와요. 지금 어제랑 다른 각 때문에.
여러분, 비 진짜 많이 와요. 아침에 비 많이 오니까 기분이 왜 좋죠? <laughs> 와, 간만에 다 젖었어. 빗소리 듣고 자꾸 멍 때리게 돼요. 이제 아침을 준비하겠습니다. 이렇게 옆으로 낮게 치니까 비가 하나도 안 들이쳐요. 비가 꽤 많이 오는데 지금 이 폴대 높이가 높아가지고 가운데로 빗물이 지금 계속 고이고 있어요. 다 젖었어. 축축해. 아.
아, 그거. 비가 또 그쳤어요. 이러다가 또 한번 확 쏟아지고 또 잠잠해졌다가 또 한번 확 쏟아지고 그럽니다.
비가 또 엄청 많이 내려요. <laughs> 아이고 좋다.
저 지금 차 안으로 들어왔고요. <laughs> 오늘 어린이날이어가지고 옆 사이트에 좀 일찍 오셨더라고요. 앞에 타프 다 내려가지고 좀 가렸어요. 너무 바로 옆에 사이트 <laughs> view여가지고. 저도 조금만 누워서 쉬었다가 빗소리 조금 더 즐기다가 집에 가야겠어요. 저 이제 정리 시작할게요. 옆 사이트에 다른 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막 말하는 거 방해될까봐 부랴부랴 정리했습니다. 되게 환경이 좋았던 캠핑장이었던 것 같아요. 조경이 너무 잘 돼 있어서 깨끗하고 가지런했던 캠핑장이었던 것 같아요. 아침에 비를 진짜 많이 맞아서 진짜 재밌고 기분 좋고 <laughs> 영상도 잘 나올 것 같고 <laughs> 그래서 잘 마치고 갑니다. 다음에 또 봐요.